자, 한마디 해봐.
응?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음반을 만들고 있거든. 그 역사적인 순간에 너희들 목소리를 특별히 넣어주려고.
와, 진짜? 뭐라고 얘기하면 돼?
그건 우리 스쿼드 리더님 하고 싶은 대로. 아무 말이나 해봐.
안녕하세요. 갓데스 스쿼드의 릴리바이스예요. 레드후드가 보기엔 이래도 나름 열심히 하는 애랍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나름이라니. 진짜 열심히 하는구만.
온 김에 너 내가 부탁한 건 다 했어?
응?
내가 잔탄수 관련해서 일 하나 부탁했잖아. 어제 저녁에.
아, 그거? 개수 다 맞더라고. 응. 괜찮아, 괜찮아.
개수 파악이 아니라 탄종당 추가 필요 수량이야.
아, 그렇지? 그게 어디 보자. 대충 한 2,000발 정도씩 모자란 것 같아.
너 안 봤지?
봤어. 지나가면서 쓱.
그래? 그럼 나랑 같이 가서 확인 한번 하자.
아, 나 그 뭐냐. 다른 애들 것도 녹음해야 해서. 간다!
이리 와.
티타임 중이십니까, 도로시 아가씨?
아가씨는 아니지만 티타임 중인 건 맞아요.
무슨 티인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가씨.
메리로즈예요. 그리고 아가씨 아니에요.
아이고, 생판 처음 듣는 이름의 차를 그렇게 우아하게 마시고 계시면서 뭐가 아가씨가 아니라는 겁니까? 오, 찻잔을 잡았을 때 살짝 뻗은 새끼손가락마저 너무 아름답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그 새끼손가락 한번 핥아봐도 되겠습니까? 고귀한 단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그려.
레드후드,
말씀하십시오, 아가씨.
이리 와서 앉아요.
응? 왜? 의자에 폭탄이라도 달아놨어?
한 잔 대접해드릴게요. 정성스럽게.
어, 그래? 그럼 나도 어디 아가씨들의 문화에 발을 내디뎌볼... 아니, 됐어. 괜찮아.
왜죠? 제가 특별히 준비해드릴 생각인데 절대 잊지 못할 정도로 각별히 신경 써서.
마음만 받을게. 티타임 잘해. 안녕. 홍련은 들으라!
듣고 있네.
네 놈을 도검 불법 소지죄로 체포한다! 순순히 오라를 받으라!
어떻게 하면 눈 감아줄 텐가?
이 사과를 먹기 좋게 자르거라!
내 검은 과일을 자르기 위한 것이 아닐세.
던질 테니 공중에서 한번 잘라봐.
어?
역시 좋아할 줄 알았어. 20등분을 목표로 해보자고.
좋네. 오게나.
참.
20등분이긴 한데 좀 안 예쁘게 잘렸는데?
그래도 20등분이지 않나.
아, 이거 세계 최고 검객이 했다고 어디 내놓기 민망한 수준인데?
다시 해봄세.
좋아, 던진다.
오게나.
야, 내가 사과를 베라고 했지. 언제 방을 개판으로 만들어 놓으라고 했어?
힘 조절에 실패했네. 너무 의욕이 넘친 모양이야.
뭐야? 무슨 일이야?
홍련이 오늘 점심밥이 마음에 안 든다고 난동 피웠어.
뭐? 홍련! 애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맞아. 애도 아니고 말이야. 으이그 못난 놈.
레드후드, 자네.
에이, 정말 부끄러워서 여기 못 있겠네.
아니, 기다리게.
홍련, 이거 다 치우기 전엔 안 보내줘.
내 이 일은 절대 잊지 않을 것이야.
말해볼래?
라푼젤이에요.
출신은?
VTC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오, 그럼 남자와 같이 생활한 적이 없겠네?
그렇죠? 아무래도 숙소도 멀리 떨어져 있었고 행사 같은 것도 다 따로따로 했었으니까요.
그럼 남자에 대해 잘 모르는 거야?
예, 아마.
평소 때 속옷은 어떤 걸 입어?
저는 그냥 VTC에서 보급해주는 걸로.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줄래?
레드후드, 이거 인터뷰 맞아요?
응, 맞아.
무슨 인터뷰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얼마 전에 오래된 영상을 하나 봤거든. 거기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구성했더라고.
그 영상 제가 확인해보고 싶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뭘 확인까지 하려고 그래. 공포물이라서 성녀님은 보면 안 돼.
공포물이요?
응. 막 사람 둘이 나와서 서로 잡아먹는 내용.
그거잖아요, 그거!
뭐야? 성녀님이 그걸 어떻게 알아?
그게...
동네 사람들! 아, 글쎄 라푼젤이!
잠깐만요!
스노우, 뭐하냐? 뭐야? 너 뭐 또 혼자 몰래 먹고 있었어?
몰래 먹은 거 아니에요. 그냥 놀란 것뿐이라고요. 어?
레드우드 때문에 음식이 부품에 다 튀었잖아요.
야, 그게 왜 내 탓이야? 네 입이 부실한 탓이지.
레드우드가 놀래켜서 그런 거잖아요.
내가 놀래켰냐? 네가 놀랐지.
씨, 몰라요. 이거 빨리 닦아줘요.
내가 핥아서 닦으면 되는 거야?
그러지 좀 마요, 제발.
미안. 그런데 우리 스노우, 오늘은 또 뭘 만들고 있어? 뭐야? 뭘 만들길래 그렇게 꽁꽁 숨기시나?
보면 안 돼요.
수상하기 짝이 없구나, 스노우여. 그렇다면 내 힘을 써서라도 꼭 보고야 말 것이니라.
아, 정말 보지 말라니까.
야, 스노우, 이거 카세트 플레이어잖아. 빨간색에 늑대 그림도 있네.
아,
이거 내 거 맞지?
맞아요.
우와, 뭐야 이거? 왜?
선물이에요. 생일 선물. 물론 우리한테 생일은 없지만 레드우드가 여기 합류한 지 딱 1년이 되는 날이 내일이니까. 그래서 만들고 있었어요. 거의 다 만들었고.
크, 이리 와. 사랑의 헤드락이다.
숨 막혀요.
아이고, 이 귀여운 놈. 귀여워 죽겠어 아주. 어? 잘 쓸게. 고마워.
예.
나 이거 가져가서 자랑할래.
예? 아직 덜 만들었다니까요.
몰라, 자랑할 거야.
레드우드! 레드우드! 아, 거기서요! 아직 덜 만들었다니까요!
야, 대장.
그래, 너 지금 인터뷰 같은 거 하고 있다며?
오, 소식 빠르네. 그럼 뭐 한마디 해볼래? 말은 잘할 거 아니야. 할 줄 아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laughs> 미안. 농담 좀 해봤어.
뭐 딱히 할 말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그런 거 있잖아. 스쿼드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이라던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
그래.
좋아. 그럼 갓데스 스쿼드에게 하고 싶은 말은?
말 좀 들어라 이것들아. 니들 세고 잘난 거 알겠는데 쥐간 말은 들어야 할 것 아니야. 뭔 오합지졸도 아니고. 너희들이 한 번씩 그럴 때마다 내가 윗선이 얼마나 깨지는 줄 알아? 릴리스, 너도 그래. 맨날 동생들이랍시고 편만 들어주고 내 편은 안 들어주고. 그리고 홍련 너도 좀.
됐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왜? 할 말이 아직 많이 남았다만.
멋있는 모습 보여주라고 부탁한 거지. 징징대라고 부탁한 게 아니라고.
징징대?
이게 징징대는 걸로 보여? 명령권자의 고충을 네가 알아? 이리 와봐. 너라도 들어 그럼.
갈 거야, 나.
간다고? 그럼 가면서 얘기하지.
됐네요. 어디 보자. 릴리스 했고, 도로시 했고, 라푼젤 했고, 홍련 했고, 스노우 했고, 대장도 했고. 다 했네. 다들 음악은 다 잘 들었어? 어땠어? 괜찮았지? 꼭 그 내가 듣는 노래 들으면 나이를 먹을 것 같다는 둥, 너무 옛날 노래라는 둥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그런 말이 있잖아. 옛날 노래를 들으면 그때의 좋은 추억이 떠오른다고. 이걸 듣는 모든 사람들도 좋았던 때를 떠올렸길 바래. 그렇다고 너무 과거만 좋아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고 미래를 그리고 뭐 그래야지.
레드후드, 그거 돌려줘요!
얘기하신 거 아니죠? 하면 안 돼요! 제가 직접 차를 준비해 왔어요. 어서 드세요.
릴리스, 저기 있네.
야, 너 사고는 같이 쳐놓고 혼자 도망을 가? 이리 와! 오늘 아주 버릇을...
빨리 이리 와서 얘기 들어.
나 가봐야 돼. 그럼 간다. 안녕!